시들어가는 맘 견디기 힘들어. 사월이 지나면 그땐 우리 아무 일도 없듯이 발길을 돌려. 그래야 마지막 우리 인사가 아름다울 수 있게 그때까진 조금만 더 웃어요. 웃어요. 다시 시간을 되돌려 처음 만난다면 가로등 옆에 서 있지 말아요. 미소 짓지도 왼손으로 머리를 넘기지 마요. 그래야 내가 그대를 지나칠 테니까. 사월이 지나면 그땐 우리 아무 일도 없듯이 발길을 돌려. 그래야 마지막 우리 인사가 아름다울 수 있게 그때까진 조금만 더 웃어요. 네 맘을 다독여봐도 변하는 이유를 물어도 멀어져. 그러니 이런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 미소 짓기를 바래요. 그대가 멀어진 만큼 시야가 흐려지네요. 사랑했었기 때문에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해요. 이 시간이 가기 전에 행복해요. 그걸 빌어요. 기억해요 사랑했단 걸. 우리 우리 우리.
우리.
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떻게 제가 아까 공연 때 중간에 말했던 것처럼 뭔가 이 공연을 정말 한 단어로 말하자면 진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 공연 VCR도 사실 우리 늘 보던 공연 VCR에서 멋있게 막 갑자기 연기하고 막 무언가를 찾고 되게 심각하게 아, 근데 아까 눈을 떴는데 갑자기 다른 세상이고 <laughs> 그런 세계관이 담긴 그 VCR도 너무 좋지만 저는 오히려 제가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것들, 하고 싶은 말들, 그리고 전하고 싶은 것들이 좀 명확히 있다 보니까 처음에 이 공연 미팅 때도 이 뭔가 브이로그라면 브이로그고 뭔가 제 인터뷰가 담기면 좋겠다, 여러분들에게 영상 편지 같은 그런 인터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멋있게 편집을 잘 해주셔서 저 좀 궁금해요. 잘 느껴지셨나요? 네. 그래서 원래 사실은 이 4월이 지나면도 아 그래도 우리끼리 노는 거니까 같이 불러야지라고 해서 준비를 했다가 이 무드 자체가 너무 진중하고 이렇게 진심을 얘기하는데 제가 그렇게 가볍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 혼자서 이렇게 오롯이 저 혼자서 부르는 포메이션으로 제가 나름 바꿔봤는데 사실 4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가 되게 저한테 특별한 곡이잖아요. 지금의 제가 있게 해준 곡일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솔로 활동으로서 제가 계속 이 발라드라는 장르를 부를 수 있게 해준 곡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너무 감사했던 곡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저의 처음이라는 타이틀이 들어가는 곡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그런 추억들을 되게 나누고 싶었어요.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의 큐시트를 보면은 한 곡 한 곡 어떻게 보면 우리의 그런 추억들이 담겨 있는 곡이라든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었던 그런 메시지가 담긴 곡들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함께 놀 수 있는, 공유할 수 있는 곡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잘 즐기고 계신가요? 네! 너무 여러분들의 이런 대답에서 뭔가 행복한 에너지가 느껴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진짜 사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는 공연 전에 항상 이제 기도를 바람을 이렇게 제 바람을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올라오는데 그 내용이 항상 변함없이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게 해달라는 내용인데 이 대답 소리에서 그게 느껴지니까 저는 오늘 너무 뭔가 뿌듯하네요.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뭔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뭔가 제 사랑을 표현하는 노래를 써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신곡 Love You를 들고 왔어요.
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제 마음을 담은 노래니까 비록 듣는 것에 의존해야 하지만 가사를 곱씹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무대 바로 들려드릴게요.
공허한 내 맘 가득히 넌데 넌데 아직도 말 못해 지샌 거야 여태 난 왜 텅 비워진 내 맘에 내려앉은 널 혹시 잃을까 불안한 그 말 널 원하고 바랬던 진심을 담아 오늘은 말할게. 널 사랑해. 이젠 너뿐인 나일 테니까 너로 가득 채울 수 있게. Oh, 미칠 듯이 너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너에게 내 전부를 바칠게. Because I love you. 끝내 담아둔 채 전하지 못했던 말들 오늘은 고백할게 너에게만. Yeah. 초라했던 내 맘에 내려앉은 널 혹시 잃을까 불안한 그 말 이 밤이 지나면 난 늦을 것 같아. 널 잡고 싶어. 널 사랑해. 이젠 너뿐인 나일 테니까 너로 가득 채울 수 있게. Oh, 미칠 듯이 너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너에게 내 전부를 바칠게. Because I love you. 약속해 너에게 내 전부 baby. 모든 게 너니까. 조금은 늦었지만 고백해볼게. 이게 내 진심이란 걸 알아줄래? 널 보내고 싶지 않아 이 밤이 지나도. 바라보는 너와 나 찬란한 이 밤 끝에 공허한 내 맘 가득 넌데 서투른 고백 받아줄래.
받아줄 거예요? 네! 언제든 받아줄 거예요? 네! 서툴지만 받아줄 거예요? 네! 감사합니다. 뭔가 이 노래가 아직 발매가 안 됐지만 발매되기 전에 가장 먼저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